안녕하세요. TV캐나다 한마리의 마음 장터 시간입니다. 오늘은 도마복음 백팔 절 말씀입니다. 나는 나와 그대는 하나가 되리라. 예수께서 말씀하시길 나의 입으로부터 마시는 사람은 나와 같이 될 것이며 내 자신이 바로 그 사람이 될 것이니라. 그러면 감추은 것, 감추어진 것들이 그에게 드러나게 될 것이니라. 오늘은 그 베드로, 베드로 후서 음, 그 삼 장 팔 절의 말씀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대목에 연관이 많이 있지는 않은 것 같는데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어떤 이들은 미루신다고 생각하지만 주님께서는 약속을 미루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위하여 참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날은 도둑처럼 올 것입니다. 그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타 쓰러지며 땅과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이 드러날 것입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같이 이제 보냐면은 회개하기를 바란다. 응. 회개하기를 바라고 도둑처럼 올 것이다. 이 얘기를 한번 볼까 합니다. 그리고 감추어진 것들이 그들의, 그에게서 드러나게 될 것이다. 회개하게 될 것이다.
회개하는 그 자체에 이 못을 박을 수가 없습니다. 회개하는 것도 그냥 현상과 작용이 일어날 뿐입니다. 뭐 때문에 회개, 어떻게 해서 회개가 됐냐? 이 본성이 있기 때문에. 이 근본이 있기 때문에 회개를 한다는 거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회개, 뉘우치고 필요하지요. 그거로 인하여 그 회개하는 그 자체를 하느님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뭔가 일어나는 일들, 그거에 초점을 맞추지 마라. 그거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거기에 정석은 없다. 그거 어떻게 정석을 매기겠습니까? 회개를 이리 하면은 맞는 거고 이리 하면은 틀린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어떤 부분이 있겠어요? 그거 못합니다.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나와 같이 된다. 그거 쫓아갑니다. 회개하여 착해지면, 착한 언행을 할 수 있으면 예수님과 같아진다. 그것만 되겠습니까? 그거 안 되니까 죽어서까지 천국 가네 못 가네 이 말 나옵니다. 이제. 그리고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다. 왜요? 체험 안 해봤기 때문에. 그 자유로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매일 이게 올라 저게 올라, 이게 선과 이게 선이냐 이게 악이냐, 이거 씨름하고 살았기 때문에. 지금도 예수님하고 같이 되려고 하지 마세요. 나와 같이 된다는 건 이거예요. 이 깨달음. 이거를 체험해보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하고 같이 되는 거예요. 어느 절대자를 하느님을 만들지 마세요. 그게 우상이에요.
하는 우리가 하는 행동은 신앙생활 하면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거를 이거는 우상이고 이거는 미신이고 내가 잘 믿고 내가 구원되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현상과 작용들이 일어날 뿐이에요. 내가 하는 신심행위 모든 게 다 그걸 하느님이 원하는 거고 이렇게 해야 되고 이 누가 말할 수 있겠어요? 근데 오늘은 이 갈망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하니까 엄청난 엄청난 일이지요. 이거는 엄청난 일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엄청난 이슈는 아니에요. 어떤 사, 사, 사건이 해결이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런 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감추어진 것이 드러난다. 우리가 드러나는 것도 아니에요. 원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감지를 할 뿐이에요. 그걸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걸 어떻게 하냐. 방법을, 방법이 없다 합니다. 그러면 감 떨어지기를 감나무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그거 못하지요. 그거 죽기보다 힘든 <laughs> 일인데요. 그래서 또 심란하게 가시는 분들은 중독으로도 가버립니다. 음. 그 사람들도 살려고 방법을 취한 거예요. 근데 내하고 아주 다른 사람으로 생각하지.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거기서 거기입니다. 어. 살려고 했단 말이지. 근데 그런 그를 갈망으로 한번 채워보자. 정말 내 이 법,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보셨을 겁니다. 지금도 그러고 계시고. 근데 믿어봐야 본전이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뭐 어디서 돈을 내라 합니까? 이걸 안 하면 무슨 큰일이 일어난다 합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안 해도. 근데 이왕 이, 이거를 한번 들으셨, 들으셨다면 이거에서 한번 체험해 보시자. 이거. 그럴 때 필요한 게 갈망입니다. 꽉 막히는 일. 한번 터져, 터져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짝 이렇게 개합이 되는 엄청난 큰 일인 것 같지만 그냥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냥 일어난, 아, 옛날에도 이랬네, 이라고 살았네, 이럴 정도로. 음. 그래서 한번 보물이 왕창 터지는 거. 그거 한번 체험해보지 않을 때 일어나는 일은 갈망이 있어야 돼요. 깝깝해야. 깝깝해야. 뭐라도 본문을 더 들어도 더 듣고 그 피치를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감추어진 것이 드러난다. 그 본물이 터지면서 체험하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기대를 좀 걸어보시라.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한번 달라들어 봐라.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냥 시간이 있으니까 그냥 한번 듣고 이왕 시간 투자하는 일, 이왕, 이왕 시간을 투자하는 일이라면 욕심 한번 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 성향이 <laughs> 참 좀 수치스러운 일인데 욕심 많고 시기 질투 대단했습니다. 그런 데서 오는 여파는 내 죽이는 길이거든요. 내 자신 죽이는 일입니다. 뭐 좋은 뜻으로 죽이는 게 아니고 갈등의 새끼를 계속 키워나갑니다. 음. 욕심과 시기 질투. 그거로 인하여 안 될 때 미움으로 치닫는, 내 자신부터 미워하는. 내 자신 미워하는데 남 미워하는 그거는 식은 죽 먹기지.
그래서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자식까지도 욕심으로 키우고 사랑이 뭔지를 몰랐다. 제가 낳은 자식까지 엄청난 일입니다. 자식을 어떻게 사랑 안 하나? 사랑 안 한다 말은 못하고 사랑한다는 말도 못했습니다. 진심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을 몰랐으니까. 그런 엄마였어요. 그랬기 때문에 지금 이 법을 체험하고 나서 유치원에 들어간 심정으로 그때의 그 일들을 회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이에 한 가지씩 배우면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응. 잘 못했네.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하고 차 타고 가면서 그런 얘기 합니다. 내가 참 그런 사람이었다. 그러면 남편 신났습니다. 그래, 당신이 그렇지. 그거에 동요가 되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어찌 저렇게 말하겠나. <laughs> 그 비슷한 말, 이, 이 정도로도 뉘우치는 그런 상태도 아니었는데도 제가 그렇게 말하면 고맙게 생각해야지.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래, 당신이 그렇지. 욕심이 대단하지. 어? 시기 질투 알지 내가. 그거에 제 자신을 이거 하지 않는다. 왜? 현상과 작용이 일어났을 뿐이다. 좀 과하게. 그래서 그게 병이다 하는 걸 알았다. 음. 그랬으니까 병은 치료해야지. 병은 치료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찾아온 이곳이 대단한 치료하는 곳이었어요. 이 법을 어떤 장소, 누구 어떤 사람을 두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본성을 깨닫는 거. 그거의 결핍이었구나. 근데 내가 나쁜 사람이고 성향이 그렇고 못됐고 이제 이래 나갔단 말입니다. 근데 그거를 고칠라 안 고쳐지니까 포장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은 사람. 음. 그래서 누군가 나를 내 결핍을 송곳으로 찌르도 그래 아프지 않습니다. 지금은. 왜? 그 사람도 그냥 현상과 작용일 뿐이야. 어. 그, 그걸 뿐이야, 그거. 근데 옛날에는 어떻게 했나? 그 사람이 그렇게 마음먹는 걸 고치고 싶었어. 나 그런 사람 아니야? 그리고 내 행동도 포장하고 바꾸려고 하고, 그 사람도 그리 생각 안 하도록 아부를 한다든가 안 그러면 부딪힌다든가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그 갈망이 꽉 모가지, 모가지까지 잘 때, <laughs> 경상도 말로 모가지까지 꽉 조를 때, 그때 터질 때 오는 게 뭐냐? 도둑처럼 올 거다. <clears throat> 응. 주님의 날은 도둑처럼 올 것입니다. 그날의 하늘은 요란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타 쓰러지며 땅과 그 안에 이루어진 모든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사단이 나는 경우도 많아요. 무슨 이슈, 이벤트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일 없습니다. 우르릉 쾅쾅 가는 그렇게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 중요하게 여기고 그거 계속 이슈로 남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게 이 법입니다. 그런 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응. 뭐가 중요하냐? 내가 그동안에 갈등했던 이거냐 저거냐는 그 계산이 패스 패스. 그거에 코를 쳐박고 이게 오냐 저게 오느냐 네가 맞나 내가 맞나 이거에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 그게 이겁니다.
이걸 자꾸 뭐, 뭐 어떻게 시비를 걸겠어요? 이거, 이걸 자꾸. 이걸 자꾸 뭘 연구를 하겠습니까? 할 일이 없거든요. 이것뿐이에요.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내 자신을 먹, 묶어둔 그 멍에서 풀려나야 되겠네 말아야 되겠네도 없이 그 짓 안 합니다. 그래서 도둑처럼 올 거다. 도둑이 뭐 애고 패고 예고하고 안 오잖아요. 응. 그러고 살 왔다 도둑질하고 살 가잖아요. <laughs> 그럴 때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라. 땅은 뭐 불이 생기고 이 환상에서 우리 벗어나야 돼. 이 기대에서 벗어나야 돼. 그 단순함이 우리를 살렸더라. 단순해지는 겁니다. 야, 저런 일이 있을 거라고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그거에서 자유로워진다는 거는 그거에서 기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내 의지로 아니 그냥 돼가더라. 하느님의 날이 그날이에요. 이 체험하는 날. 하느님의 날이 그날입니다. 응. 그게 하나가 되고 예수를 닮는다는 거예요. 예수가 된다는 거예요. 응. 예수가 이런 이런 사람이니 나 이리 이리 돼야 되겠다. 그거는 멀리 가도 아주 멀리 간 겁니다. 근처에도 안 갔습니다. 이 법하고 이 깨달음, 이 진리와는. 그거 해보면 해보십시오. 더 수렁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원소들은 그날이 오면 하늘은 불길에 쌓여 쓰러지고 그런 원소들은 불에 타가 녹아버릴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 갈등, 네가 맞나 내가 맞나, 선이고 악이고, 그게 그냥 녹아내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로 드러나는 거예요. 이거. 이게 녹아내어 버린 거예요. 물리적인 어떤 방법, 눈에 보이는 거, 감지하는 거, 느낌, 이거 현혹되지 마시라.
아주 간단한 벌어집니다. 간단하지만 엄청난 위력을 가진. 음. 그냥 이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위력 아닙니다. 아무 일도 없는 위력 같지도 않은 그게 위력입니다. 우리 생각하는 대단한 일도 아닌 것 같은 그게 위력이에요. 그리고 그러나 우리는 그분의 언약에 따라 불에 타 녹아내려 버린다는 게 뭐냐? 내 삶에서 녹아내려서 내가 자유롭게 사는 겁니다. 어. 이런저런 일이 없는 게 아니고 피해가는 게 아니에요. 일어날 일 다 일어납니다. 음. 근데 내 삶 안에서 그게 녹아내려버려요. 그냥 녹아내려버려요. 살아간다. 살아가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처리해 나가는 거예요. 처리해 나가는 거예요. 음. 그게 삶 안에서 녹아내리는 거예요. 특별한 기대하지 마세요. 그래서 자랑할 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대단할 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분의 언약에 따라 어려움이 깃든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어요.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새 하늘 새 땅입니다. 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